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도 굉장히 큰 제품을 가져왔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테슬라 모델 Y에 사용할 수 있는 냉장고 제품인데, 어, 제가 이전에도 냉장고 제품을 소개했었는데 이 제품은 이 열 센터 콘솔에 설치하는 냉장고예요. 이 제품은 테서리라는 곳에서 제공을 받았고요. 이 제품 소개도 하고 여러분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할인 쿠폰 코드도 당연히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을 개봉하면 이렇게 간단한 구성품이 나오는데요. 개봉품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사용설명서가 있고요. 사용설명서라기보다는 설치설명서예요. 이렇게 중국어로 써있긴 한데 설치 설명서가 있고요. 어, 생각보다 설치가 꽤나 어려울 것 같네요. 일단은 이렇게 설치 설명서가 있고요. 설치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하네스가 있고요. 하네스는 이렇게 시거잭을 Y잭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 같고, 이렇게 케이블에 이렇게 퓨즈도 있기 때문에 뭐 화재 걱정은 당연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본품이 있어요. 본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게 지금 바로 쓰지가 않아서 제가 이렇게 눕-, 눕혀놨어요. 자, 냉장고 본품을 보면은 이렇게 어, 여기 뚜껑인 것 같은데 이렇게 열리나? 어떻게 여는 거지? 아, 그냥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열고 닫게 돼 있네요. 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가죠? 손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물병 두 개 정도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되는 것 같고요. 생각보다 크지는 않고 여기 냉장 버튼이 있고, 이게 아마 냉장 강도 조절하는 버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팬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뒷부분을 보면은 뭐 별건 없죠? 요만하게 있어서 음, 특별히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요 뒷부분을 이렇게 빼서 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키들이. 다른 거는 없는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모델 Y 주니퍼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라 어, 구형 모델 Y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설치를 하고 리뷰를 해보고 주니퍼용 제품도 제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는 곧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선 하네스를 사용하지 않는 제품이라 전장 이슈에도 전혀 관계가 없는 제품이라 여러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는 요 뒷부분 두 개를 뜯어줘야 되는데, 뭐 이거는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자, 간단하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는 헤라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헤라가 없으니까 그냥 일자 드라이버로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요 밑을 이렇게 끼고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나사가 원래 두 개 박혀 있는데 여러분은 한 개가 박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 나사 박혀 있던 걸 빼놨거든요. 여기를 빼고 잡아당겨주면 되는데, 잡아당기기 전에
요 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설치해 놨는데, 여기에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송풍구가 달려 있을 테니까는 송풍구를 이렇게 그냥 잡아당겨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빠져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빠지고, 송풍구를 빼주고 얘도 잡아당겨서 빼주면 돼요. 이렇게 탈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를 탈거해야 돼요. 앞에도 탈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테니까 한번 탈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앞부분은 시트를 최대한 뒤로 밀어주면 이렇게 센터 콘솔이 다 보이거든요. 이 부분을 먼저 탈거해 줄게요. 이 부분은 손으로 그냥 이렇게 뜯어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손을 놓으면 살짝 벌어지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이 상태로 이렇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뜯어지는 거 보이죠? 키로 돼 있으니까는 살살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빼줘야겠죠? 양쪽을 뜯고 나면은 여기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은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 상태로 센터 콘솔 커버를 드러내면 됩니다. 콘솔 커버를 탈거한 다음에는 요 뒤에 케이블이 있거든요. 요거만 제거해주면은 완벽하게 탈거를 할 수 있어요. 뭐 편하신 대로 탈거를 하시고 사용해도 되고 안 사용하시고 설치해도 되니까는 어, 편하신 대로 하세요. 이렇게 센터 콘솔을 드러내주고요. 나사가 요 끝에서부터 여기 하나, 둘, 여기 두 개는 제가 뺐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여기 요 끝에까지 있어요. 양쪽에 나사를 전부 풀어줍니다. 나사 규격은 티 십오예요. 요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나사를 다 뺀 다음에는 이렇게 살짝살짝 벌려서 이렇게 드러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빠지거든요. 이렇게 그냥 드러내는 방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드러내면 되는데 요게 마지막이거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드러내면 빠져요. 이렇게 드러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설치 준비는 완료가 됐어요. 자, 다 뜯었으면은 이렇게 시거잭 배선이 나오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빼주면 돼요. 여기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여기를 살짝 눌러서 빼주면 되거든요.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눌러서 빼주면 되는데 제가 지금 손이 모자라서 빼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뺐고요. 이렇게 뺀 거 보이시죠? 요거를 어, 제공되는 하네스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Y자 잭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고 요걸로 다시 원래 자리에 꼽아주면 돼요. 이렇게 연결을 해줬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네스를 연결해줬고 여기 하나가 남는데 원래 자리에다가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렇게 배선은 완료가 돼요. 자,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요 뒷부분으로 여기 틈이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요로 넣어서 요 뒤쪽으로 요 아래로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돼요. 한번 넣어보고 와볼게요. 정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요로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여기 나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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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네 개를 푸니까 이렇게 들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 구멍 있거든요. 여기로 넣어서 이렇게 나오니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나머지 케이블은 요 안쪽에 여기 틈이 있죠. 여기로 해서 이렇게 해서 뒤로 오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보고 올게요. 배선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요 안쪽으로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앞부분을 정리를 하고 뒤로 가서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을 뒤로 잘 빼서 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잘 빠져서 왔죠. 자, 그 다음에는 선이 연결할 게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얘는 냉장고에 연결해 주는 거고, 요 하얀 커넥터는 냉장고에 연결해 주는 거고요. 요 까만 커넥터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케이블이 하나 있어요. 요게 없으신 분들은 요 안쪽에 이렇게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요 안쪽에 테이프로 붙어서 숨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찾는데 고생을 좀 했는데 얘랑 Y잭으로 연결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럼 연결을 한번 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Y잭으로 연결을 했고, 요 남은 거 하얀 거 하나를 요 냉장고 뒤쪽에 보면은 여기 포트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꼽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전원을 다 연결을 하면은 여기 버튼으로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전원을 켜면은 요 정도 소리가 나는 것 같고요. 뭐 여러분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설치를 해보고 나면은 소리는 거의 안 느껴지는 정도 수준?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은 마무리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냥 껴주기만 하면 되고요. 이렇게 잘 껴졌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지만 여러분 송풍구일 수도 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잘 껴주면 됩니다. 자, 설치를 다 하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아까는 디스플레이가 여기 달려 있었는데 디스플레이를 복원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팔 인치 이상 디스플레이를 설치하니까는 여기가 간섭이 생겨서 문을 이렇게 못 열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디스플레이랑 냉장고랑 같이 설치하실 분들은 디스플레이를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작은 디스플레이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렇게 원래 순정 상태의 에어벤트로 복원을 했습니다. 냉장고는 이렇게 열어서 생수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하나 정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내용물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음료수를 몇 개 사봤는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많이들 사용하시는 뚱캔이죠. 뚱캔 잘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들어가죠. 뭐 뚱캔이 들어가니까는 나머지는 다 잘 들어갈 것 같고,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음료수 두 개도 딱 들어가고요. 오백 밀리리터 두 개가 딱 최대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요 가장 기본적인 얇은 캔, 얇은 캔도 음, 얇은 캔 두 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옆으로 넣으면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렇게 뚱캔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개는 들어갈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냉장고를 켜놓고 얼마나 지나면은 시원해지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켜놨는데, 사실 제가 좀 열었다 닫았다 하긴 했는데, 오, 이렇게 안에 십 분 만에 성에가 생길 정도로 꽤 차가워졌고, 물도 생각보다 많이 차가워졌어요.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엄청 시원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오, 사용성도 굉장히 좋아요. 일 열에서도 이렇게 음료를 꺼낼 수도 있고요. 오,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액세서리 모드를 켜놔도 얘가 전원이 유지는 되지 않더라고요. 항상 차박 모드에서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운행할 때나요? 어쨌든 상당히 사용성이 괜찮은 것 같네요. 소리도 지금 굉장히 조용하죠? 자, 이렇게 오늘 모델 Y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이 열 센터 콘솔 냉장고 한번 설치도 해보고 소개도 해봤는데요. 저같이 차박을 하는 사람도 상당히 좋고, 장거리 다니시는 분들도 일 열에서 이렇게 열어서 음료를 꺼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자, 오늘 이 제품도 당연히 여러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쿠폰 코드랑 할인 링크 남겨드릴 거고요. 이 제품 테서리에서 제공을 해줬는데, 테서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액세서리나 테슬라 순정 부품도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저렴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